안녕하세요. 스마트탑오피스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직장인분들 커리어 관리에 고민 많으시죠? 저도 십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저의 커리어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요. 고민의 끝에서 찾은 답은 세 가지였습니다. 저에게 일이란 내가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일, 그리고 의미 있는 일, 지속적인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일, 이렇게 세 가지로 정의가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는 기회가 왔을 때 이 세 가지를 충족할 수 있는 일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인 창업을 하려니 세 가지가 필요했어요. 첫째는 아이템, 둘째는 브랜딩, 셋째는 사무실입니다. 이 아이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사람들이 값을 지불하고라도 찾는 필요한 것들로 아이템을 선정하실 필요가 있어요. 저는 소규모 사업체들의 브랜딩과 마케팅을 대행하는 일과 글쓰기 교육을 통해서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들었어요. 어, 그리고 브랜딩은 개인 사업자나 소자본 창업자일수록 개인 채널을 통해 나의 사업을 알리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나의 브랜드를 좋아하고 신뢰할 수 있게 세상에 계속 나를 알려야 하거든요. 저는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그램에 하루의 일상을 기록하는 것처럼 사업과 관련한 저의 일들을 기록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기록에는 구성이 필요한데요. 사실, 느낌, 다짐 이 순서대로 써야 됩니다. 뭐 오늘 밥을 먹었다, 맛있었다, 이제 힘을 내서 내일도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러면은 사실 밥을 먹었다, 느낌, 맛있었다, 다짐, 힘을 내서 내일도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흐름이 나오죠. 그냥 저의 일상이나 사업에 관한 가-, 일을 쓸 때도 이 흐름으로 쓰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해서 쌓아간다면 진정성 있게 나의 사업과 나를 알려줄 수 있는 좋은 기록들이 쌓이게 되죠. 이거를 유튜브에 쌓으면 영상이 되고 사진으로 쌓으면 인스타그램이 되고 글로 쓰면 블로그가 되는 거예요. 이 과정을 너무 잘하려고 하면은 아마 일주일, 한 달 동안 세 편도 쓰기가 힘드실 거고요. 가볍게라도 지속적으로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한 건 사무실인데요. 저는 사 년 동안 스마트탑오피스 작업실을 임대했습니다. 공유 오피스는 저렴하고 부대 비용이 들지 않으면서도 사업장 주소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일 인 사업자들에게는 너무너무 효율적인 공간이에요. 외부 고객과의 미팅을 하거나 명함에 들어갈 주소에 저희 아파트, 뭐 가정집 주소 이런 거를 넣으면은 사실 신뢰감을 갖기도 힘들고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주소가 노출이 돼버리잖아요. 이런 거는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공유 오피스는 주소만 임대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공간이 필요하거나 주소가 필요할 때는 공유 오피스를 통해서 등록을 하시는 게 너무너무 잘 돼 있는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해서 아이템, 브랜딩, 사무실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업을 지속하는 힘입니다. 앞에서 저는 제가 찾은 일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째가 내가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일, 둘째가 의미 있는 일, 지속적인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일, 이렇게 세 가지였죠. 사업을 지속하는 힘은 수익과 재미에 있다고 생각해요. 열심히 하는 일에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해야 사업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도 있고요. 내가 하는 일에서 재미와 가치를 발견해야 미래에 대한 기대가 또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러니 의미 있는 일로 사업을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내가 흥미를 가지고 잘할 수 있는 분야로 아이템을 선정하셔서 꾸준히 나의 생각과 일상을 기록하며 브랜딩을 하고 나의 사무실을 정갈하게 잘 가꾸며 하루하루를 잘 꾸려가시길 응원합니다. 개인 사무실을 찾는 분들께 스마트탑 오피스를 추천합니다. 사람을 담는 사무실, 사람을 담는 사무실, 당신의 자리 스마트탑 오피스가 여러분의 입주를 기다립니다.